아, 안녕하세요. 어, 이제 지금 영상 제작하려고 하는데요. 이번 영상은 제가 제작 기간이 <laughs> 총 육 개월 정도 걸렸어요. 육 개월 정도. 아, 이거 지금 제가 컨셉 하나 잡아가지고, 어, 하려고 그러는데 너무, 너무 힘들었습니다. 이게 뭐냐면은 이 지나가는 새에 관련된 얘기예요. 근데 뭐 그 지나가는 새는 아니고, 어, 아, 갑자기 까먹었네. 그, 아, 어디지? 아리조나하고 뉴멕시코, 뉴멕시코인가? 뉴멕시코에 있나? 이제 그래요. 자막, <laughs> 자막으로 해드릴게요. 거기에 그 rest area에 그 큰 새 하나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가면서 제가 거기 이제 낮에 들려서 그놈을 이제 촬영을 이제 했습니다. 아, 이제 그래, 아, 그러기 전에 그걸 이제 보고 지나다녔어요. 그러다가 어느 날 어디서 이렇게 rest area에서 이렇게 보는데 새 한 마리가 이제 지나가는데 이놈이 나, 날아가지 않고 막 그냥 이렇게 내가 주변에 가는데도 막 뛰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, 야, 너 마 새야 날아가. <laughs> 이제 내가 그랬단 말이죠. 저거를 저게 뭔 새지 이제 하고 봤더니 그게 Road Runner라는 그 새 이름이 그래요. 그래서 아, 저는 한번 재밌다, 저거 찍어봐야 되겠다 이러고서, 어, 가다가 그 새 그 동상을 본 거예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촬영을 좀 하고 이렇게 좀 몇 가지 이제 머릿속에 넣고 있었는데 육 개월 전에 그놈을 봤는데 그놈을 또 볼 수가 없는 거야. 아, 다시는 볼 수가 없는 거죠. 그러고 있다가 한 삼, 사, 삼 개월 전인가 사 개월 전에 봤어요. 우연찮게. 그래가지고 급하게 이제 그놈을 찍었어요. 조그맣게 찍었어요. 그래서 아, 됐다. 이제 저놈 실질적인 거 찍었으니까 이제 영상을 만들어야지. 그리고 이, 이 딱 놓고 있다가 아이고, 그 영상을 조그만한 거 뭐 일, 이 분짜리인데 어디다가 놨는지 모르겠네요. 아이고, 그리고 또 한 이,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그러다가 어저께 우연찮게 이것저것 영상을 찾다가 우연찮게 클릭을 했는데 그놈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<laughs> 애지중지 해가지고 지금 해서, 어, 급하게 이제 영상을 만드네요. 그래서 이제 그거 하나 이제 만, 만드는 거. 그래서 이번 영상은 육 개월짜리라는 거. 그리고 이제 다른 하나는 뭐냐면, 어, 제가 지금 어느덧 이 뭐 그냥 우연찮게 올린 동영상에 백 명이, 구독자가 백 명이 되다가 뭐 유튜브가 뭐 천 명 도와줄게 해가지고 뭐 천 명이 됐다가 지금 어느새 사천 명이 되셨네, 되셨네요.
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내가 너무 스스로 또 감축도 하고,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뭐 윤영지 씨가 이제 뭐 축하 메시지도 보내주시고 그래서 제가 보답하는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그 다, 댓글 다시면은 저한테 조금이라도 좀 정보를 주거나 이제 그러시면은 어 제가 저한테 이제 제가 이메일 드리면서 주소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하거든요. 그건 제가 이제 한번 모아가지고 선물 하나 하려고 이제 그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구독, 유튜브 그 닉네임하고 실명하고 주소 이렇게 저한테 이메일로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요번에 보내드리려고 하는 거 지도 있어요. 그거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한국이든 미국이든 상관이 없어요. 또 그리고 어 굳이 뭐 제가 주소 보내주세요라고 말씀 안 드렸어도 저한테 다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고 이렇게 뭐 걱정해 주시고 고마우신 분들 많아요. 근데 어 제가 일일이 다 할 수는 없고 어 용, 양이 그렇게 안 돼요. <laughs> 그렇게 할 수 없고, 그래서 그냥 제가 이제 댓글 달아주시는 분한테 어, 이메일 달라고, 주소 달라고 해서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은 이제 보내주시고요. 그리고 또 그러지 않아도 그냥, 어, 지도 갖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이메일 이렇게 지금 이번 영상 만들면서 올려드릴 테니까, 어, 주소 보내주세요. 그럼 제가 다 보내, 보내드릴게요. 어, 제가 찾을 수는 있는, 찾을 수는 있는데 제가 찾는 것보다는, 어, 저 구독자님이 그냥 이렇게 보내주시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. 내가 그 여러, 여, 많은 영상 찾으면서 시간 보내느니 그 <laughs> 시간에 제가 영상 많이 만들 테니까 이거 보시고는 괜찮아요. 괜찮으시니까 그냥 보내주세요. 갖고 보내주시면 제가 기꺼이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할게요. 주소를 안 주시는 게 제가 저한테 속상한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주소 주시고 이러면은 제가 즐거운 마음으로 저한테 관심 있고 그렇게 하, 하신 거니까 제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진짜입니다. 꼭 보내주세요. 네.
저 전체가 다 황사로 지금 뒤덮여 있습니다. 황사로. 전체가 다. 바람 엄청 불고. 와. 저 녀석이 제가 실수를 했어. 와, 동양화, 동양화 풍경처럼 멋있네요. 와.
와우, 아, 이거 내가 쳤다. 이거 붓인데. 아이고, 다행히 안 쳤네. 저게 붓이에요, <laughs> 붓이. 우. 옆은 다 이 모래거든요, 사실 지금 옆에. <coughs> 아이고. 우리는 못 되네. 아이, 뭐야, 이거. 아, 여기. 아, 여기 여기 되는구나. 이렇게. 내려가고요. 와, 바람, 이 바람 부는 거 봐요, 바람 부는 거. 아이고, 저, 저거, 저거, 저기 있네. 자, 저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보이는 새, 저거.
바람이 지금 엄청 불어요. 여기가 viewpoint예요, 저희가. 아, 바람이 너무 불어서 말을 할 수가 없어요, 말을. 어우. 네, 신발. 신발 신발 만들었고. 어, 날개는 못 숨 쉴 수가 없어, 숨을 쉴 수가 없어. 네, 저런 거. 사람들 좀비들. 저, <laughs> 네. 똑바로, 똑바로 소리야.
우리가 지금 저 길로 갈 거예요.
바람 엄청나게 부네, 지금. 아우. 아, 지금 저 녀석이 저기 숨었죠? 저기. 저, 저, 저. 저 녀석. 저기 Road Runner. 맞나?
거기 내가 간다 임마. 여기는 뭐 아틀란타 공항이에요. 근데 여기 대한항공도 있고 아시아나도 있고 저기 한국 사람들 같아요. 비행기도 좀 뜨고 있고. 여기 아시아나, 아시아나 카고가 있고요. 그렇죠? 저 옆에 에어 캐나다 있고. 여기는 코리안 에어 카고. 우리는 코리안 에어 카고 가지고요 엘에이엑스로 갈 거예요. 아, 저기 비행기 엔진, 그 비행기 바로 일로 됐구나. 저 멀리 지금 비행기 하나 떠오르고 있는데 가까이 가서 찍어볼게요. 와, 각도가 엄청나네, 올라가는 각도가. 지금 이쪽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루고, 어, 지금 어, 보이시죠? 두 대, 두 대 떴죠? 떠서 이렇게 돌아가, 한 바퀴 삥 돌아가 가지고 저쪽으로 이렇게 뜹니다. 지금 한 여덟, 여덟 대는 벌써 떴네, 여덟 대.